1990년 종신형으로 복역 중인 죄수가 한 권의 책을 출간했다. 잔혹한 외설 이야기 모음집 킬러 픽션. 책 출간과 동시에 책 속의 이야기가 사실이냐 아니냐를 두고 많은 관심이 쏟아지자 책을 지은 종신형 죄수 제라드 존 셰퍼는 자신의 상상에 의한 픽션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그 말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미국 플로리다주 마틴 카운티. 두 명의 소녀가 인적이 없는 늪지대에서 온몸이 묶이고 머리에 올가미를 매단 채 바닥이 미끄러운 통나무 위에 올라가 있었다. 사실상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 목이 매달린 두 소녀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나 다행히도 두 소녀는 기적적으로 탈출한다. 곧장 경찰서로 향해 범행을 신고한 두 소녀. 하지만 범행을 저지른 경찰 제라드 존 셰퍼는 별일이 아니라는 듯 자신이 실수를 저질렀다고 상관에게 말했다.
저는 그냥 소녀 두 명에게 앞으로는 히치하이킹을 하지 말라고 주의를 주려고 했던 것뿐이었어요. 경찰은 시민의 안전을 책임져야 하잖아요.
결국 즉시 해고된 제라드 존 셰퍼. 그는 불법 감금과 폭행죄로 고소됐지만 15,000달러의 보석금을 내고 풀려난다. 하지만 그 당시 안타깝게도 제라드 존 셰퍼의 계속될 살인 행각을 눈치챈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1946년 미국 위스콘신주에서 태어난 제라드 존 셰퍼. 그의 문제 행각은 12세 때 처음 발견됐다. 여성의 속옷을 가지고 혼자서 성적인 행위를 시작했던 것. 14세가 되던 해 가족과 함께 플로리다주로 이사를 왔지만 그의 이상 행동은 점점 더 심해졌다. 에버글레이즈 국립공원에서 다람쥐, 고양이, 개 등의 동물들을 죽이는 놀이를 즐기거나 어린 소녀의 침실을 훔쳐보기도 했는데, 급기야 고등학교에서는 정신병자라 불렸는데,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당시 제라드 존 셰퍼의 꿈은 성직자였다. 결국 그의 이상 행동으로 지역 신학교로의 입학은 물거품이 됐고, 더 큰 방황에 빠진 그는 젊은 여성들을 죽이고 싶다는 환상에 집착한다. 그나마 환상을 실행에 옮길 수 없어 그 무렵 셰퍼는 동물들을 죽이면서 동물 시체를 가지고 장난을 쳤는데, 이후 1969년 교사가 되기 위해 교육 실습생으로 학교에 출근한 제라드 존 셰퍼. 하지만 공교롭게도 셰퍼가 학교에 출근하는 동안 학교 근처에 살던 여성들이 하나 둘씩 실종된다. 당시 실종의 원인을 찾지 못하던 경찰. 그렇게 실종 사건은 묻히는 듯했고 그 사이 제러드 존 셰퍼는 교생 실습을 다 마치고도 돌연 교직을 포기한다. 이후 플로리다의 윌튼 매너스에 있는 작은 도시 경찰서에서 일을 시작한 셰퍼. 하지만 그것도 잠시. 경찰서 컴퓨터를 이용해 지역 여성들의 신상 정보를 캐낸 사실이 밝혀지면서 6개월 만에 해고되고 마는데, 불행하게도 이러한 오점에도 불구하고 제라드 존 셰퍼는 몇 달 뒤 마틴 카운티의 보안관서에서 또다시 일을 하게 된다. 일을 시작한 지 22일이 되던 그날, 히치하이킹을 하려는 두 명의 소녀에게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셰퍼는 그 사건으로 경찰서에서 해고되었지만 같은 해 9월 셰퍼는 조지아 제섭과 수잔 플레이스라는 두 명의 소녀를 잔인하게 살해하는데, 결국 같은 해 11월 살인사건이 아니라 폭행죄로 재판을 받게 된 셰퍼는 1년형에 3년 집행유예를 선고받는다. 하지만 셰퍼가 구치소에 있는 동안 셰퍼가 살해한 두 소녀의 유골이 발견되면서 밝혀지지 않을 것 같았던 살인사건의 전말이 수면 위로 드러나는데, 두 소녀의 유골이 발견된 장소가 셰퍼가 히치하이킹을 하려던 두 소녀를 데려간 곳과 동일한 늪이었고, 소녀들이 차를 얻어 탈 당시 피해자 수잔 플레이스의 어머니가 차 번호판을 적어놨었는데 그 자동차의 주인이 셰퍼였던 것. 결국 제라드 존 셰퍼의 집을 압수수색한 경찰. 그곳에서 10대 소녀 2명뿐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실종된 여러 피해자의 소지품까지 발견한다. 결국 두 소녀를 살해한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은 제라드 존 셰퍼. 재판장에서 보여준 그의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던졌는데,
나는 100명이 넘는 여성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몇 명 죽였는지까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 숫자까지 기억하기엔 너무 많지 않아요? <laughs>
이후 감옥에서 종신형으로 복역하면서 외설 이야기 모음집 킬러 픽션까지 출간한 제라드 존 셰퍼.
Well, I was originally accused of killing 34 women, but nobody has ever managed to come up with 34 names, jurisdictions, or anything else. I was convicted of killing two in Fort Pierce. I was never shown to be at the crime scene. There was never any link between me and the people that were killed, except the testimony of the mother of one of them. It's a false accusation.
수많은 여성들을 살해하고 감옥에서조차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파렴치한의 마지막은 더없이 초라했는데 1995년 12월 다른 죄수의 칼에 목이 베이고 두 눈이 찔려 사망한 것이었다. 그가 살해당한 이유는 조금 어이없게도 교도소 안 자판기에서 마지막 남은 온수 한 잔을 가져갔다는 이유였다고 한다.